사진 찍어서 보내잖아요. 그러면은 야, 거실에 뭐 소파를 그쪽에 쫙 더 크게 깔아주래요. 그러면서 막 크게 깔아줘서 아주 제대로 만져야 된다고.
교육 잘한다.
교육
창의성을 기르기 위해서.
그래, 이렇게 놀아야 돼, 애들은.
자기는 치운 적이 없으니까. 그래놓고 막상 자기 있을 때 같이 논 적이 그러고 안 했어요.
5분 있다 치워준다고.
그러고 안 치웠어 갖고 그날도 막 진짜 애들이 친구들이 많이 왔었거든요. 근데 막 슬라임을 꺼내주는 거예요. 갖고 만들어 보라고. 그래서 자기가 분명 치운다 그랬거든요. 이제 애들이 그 식탁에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그럼 빨리 이걸 치워야 되잖아요. 그러더니 이따 진짜 치워준다 그랬거든요. 이따 치워줄게, 이따 치워줄게. 결국에 안 치웠잖아.
아니 근데 애들한테 물어봐요.
내가 다 치웠어요.
그 우리 애들 딸들 친구들이 나를 그렇게 좋아해요.
하라 그러니까 좋아.
자기는 맨날 다 하라 그러고 내가
나를
되게 재밌잖아.
내가 자기는 다 뛰게 하니까 당연히 자기
좋은 아빠라고 막 자기들 엄마들한테 자랑하고 그래요.
그러니까. 악역은 엄마가 하고 선한 역할은 오정태 씨가 하는 거야.
다른 부모님들은 막 치우라고 그러고 그러는데 막 같이 어지르고 자기 같이 도망가고 그러니까 좋지.
선한 게 악역이 엄마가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아이들은 아빠들도 마찬가지죠. 저렇게 노는 것을 보면은 참 부럽고 그럼요.
좋지.
행복해. 행복해하죠. 근데 옛날에 얘 애가 우리가 무슨 애 둘이잖아요. 진짜 어렸을 때 야 민준아 동훈아 왜 저거 갖고 안 노는 아빠 싫어. 왜? 저거 놀면 엄마가 나중에 야단쳐.
어질렀다고.
어질렀다고. 근데 엄마는 무조건 집에 물론 청소하고 딱 들어 깨끗한 거 원하겠지만 그러나 아빠들은 딱 들어왔을 때 막 저놈들이 막 아빠하고 막 이렇게 막 놀고 이러면은 안 행복해요?
그렇지.
아니.
저도 아들만 둘인데 이게 파이팅 있게.
아니 저는 너무너무 웃긴 게요. 우리 저기 시어머니께서 애들이 어렸을 때 남자애 막 셋에 딸 하나니까 그러니까 딸 태어나기 전에 남자애 셋만 있을 때는 막 다 연년생이 2년 터울이 막 장난 아니죠. 그러니까 어느 날은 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와도 이렇게 놀고 애들이 막 할머니 집에 가면 할머니 집에 있는 콩키를 꺼내고 뭐 꺼내고 막 놀 게 없으면 손톱깎이도 꺼내가지고 막 놀고 막 그러거든요. 서랍에 있는 거 다 꺼내갖고 놀아요. 하루는 어머니한테 우리 큰애가 할머니 집에 놀러 가고 싶어 그래서 어머니 저기 지훈이가 집에 오지 마! 오지 마라! 청소해놨다 오지 마라! 이러시는데.